오늘은 인테리어 얘기를 하기로 했어요. 네, 우리가 지금 1시간 있잖아요. 인테리어를 제가 이전에 4주짜리 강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4주라는 시간도 저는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꼈었거든요. 그걸 생각해보면 지금 1시간 내에 할 수 있는 얘기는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네, 그 부분은 이해를 하시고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 인테리어에 대한 얘기들을 한 게 있었거든요. 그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와 홈스타일링이 좀 다르거든요. 일단 홈스타일링을 포함해서 우린 전체적으로 다 인테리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인테리어를 할 때 저는 두 가지를 보시라고 얘기를 드려요. 내가 집주인인지 아니면 세입자인지. 대부분 다 월세로 임차를 해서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을 시작을 하시죠. 근데 집주인이면 손을 대야 될 때가 훨씬 많죠. 그리고 집주인이 손을 대야 되는 데는 보통 저는 그게 생색이 안 나는데 돈을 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집주인은 생색이 안 나는데 돈을 쓸 수밖에 없어요. 뭐 예를 들면 샤시. 물론 샤시를 비싼 거로 할수록 더 있어 보이지만 옛날 집들의 알루미늄 샤시나 알루미늄 샤시 더 이전에 나무 창틀이나 이런 걸 바꾸는 거는 보기에 예쁘기 위해 산다기보다는 우풍을 막고 단열을 더 좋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단열이라든지 뭐 누수를 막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조명이 예쁜가, 뭐 이쁜 쿠션이 있는가, 아니면 뭐 침대가 얼마나 푹신푹신한가, 좋은 침구를 오리털 침구를 써, 이런 거가 고객 입장에서는 이게 여기에 괜찮은 숙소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 집이 뭐 몇 미리짜리 단열재가 들어간지 이런 거를 고객이 어떻게 알겠어요. 사실 집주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돈을 쓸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들도 좀 감안하셔요. 제가 거꾸로 말씀드린 거는 내가 세입자면 거기다 돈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창문이 나무 창틀이라서 겨울에 바람이 송송 들어와요. 그러면 다이소에서 파는 이렇게 문틈 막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고 거기에 이렇게 두꺼운 커튼을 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거기를 가려야지, 내가 그 창문을 다 뜯어내고 거기다 새로 샤시를 넣고 이거는 좀 세입자의 범위를 벗어나는 일. 근데 그거는 경우에 따라 다르죠. 예를 들면 내가 장기 계약을 하고 이 위치에서 완전 헌집을 완전 뜯어 고쳐서 이 동네에 독보적인 어떤 숙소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이면 할 수 있는데, 그건 이제 저 밑에 두고, 일단 세입자는 샤시까지 건드리는 건 세입자 영역이 아니다. 집주인의 인테리어라고 해서 샤시, 보일러, 시스템 에어컨 이걸 쓴 이유는 집을 팔 때 양도세라는 게 발생을 하잖아요. 양도세에서 공제해주는 항목이에요. 싱크대나 욕실을 전면 인테리어 이런 것들은 양도세에서 공제를 안 해줍니다. 양도세에서 공제해주는 거는 요거 세 가지예요. 샤시, 보일러, 시스템 에어컨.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죠? 내가 만약에 세입자예요. 근데 세입자지만 뭔가 샤시를 정말 불가피하게 건드릴 일이 생겼다라고 했을 때 그 집주인분하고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이거에 대해서는 양도세도 공제가 되니까 그거를 집주인분 그 핸드폰으로 현금영수증 발행을 해서 드리겠다든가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일러도요. 세입자가 보일러를 고치는 경우는 없죠. 근데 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을 할 수 있는 집을 찾는 사람은 되게 많고 그걸 허락해주는 집주인은 굉장히 드물잖아요. 그러면 이 집에 대해서 심지어 보일러가 고장나도 내가 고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집을 얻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정말 <laughs> 보일러가 고장이 났는데 부속만 갈면 되는 게 아니고 보일러가 너무 노후돼가지고 전체를 뜯어내서 고쳐야 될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보일러 다 내가 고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한번 얘기해 볼 수 있죠. 이거 양도세에서 공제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영수증 처리 이렇게 하시는 게, 직접 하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한번 얘기해 볼 수 있죠. 그럼 집주인이 오케이 할 수도 있고, 내가 세입자라고 하더라도 요 세 가지 부분이 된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입자의 인테리어는 상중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하, 제일 조금 손대는 게 홈스타일링입니다. 홈스타일링은 침구, 커튼, 가구 같은 거 교체하고 요 정도 손에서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면 홈스타일링 해주는 이렇게 업체들이 나오고요. 여기 보면 숨고라고 보이시죠? 숨고는 숨은 고수의 준말인데요. 이 핸드폰 앱으로 나와 있어요, 보통. 그래서 핸드폰에 앱 깔아가지고 가입해서 거기서 역경매 방식으로요. 내가 요번에 싱크대를 바꾸려고 그러는데 그거는 그 싱크대 업체들이 역경매를 해와요. 한 2m짜리 싱크대를 난 새로 하려고 그런다. 그러면 누구는 뭐 150에 해주겠다 그러고 누구는 200에 해주겠다 그러고, 그래서 여러 업체들이 견적을 내온 걸 보고 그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숨고에서 제가 에어비앤비 홈스타일링 하겠다고 올렸더니 와, 견적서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걸 일일이 다 열어볼 시간이 부족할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에어비앤비 숙소 홈스타일링 하면 그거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어떤 분은 뭐 30만 원에 해준다 그러고요. 어떤 분은 300만 원을 부르고요. 가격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가장 좋은 건 홈스타일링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굳이 도배 장판, 뭐 싱크대 뭐 이런 거 안 하고 그 홈스타일링만 할 수 있으면 베스트입니다. 근데 그거는 깨끗한 집의 경우이고요. 그러지 않으면 부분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데요. 부분 인테리어란 도배 장판을 해야 되거나 뭐 화장실 공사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페인트나 필름 작업을 해야 되거나 하여튼 뭐 그 정도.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숙소 기억나시나요? 주방이 딱 봐도 오래된 집이잖아요. 뒤에 이 초록색 안 예쁘죠? 타일보단 제가 보기엔 시트지로 보이는데 이걸 타일 시공을 하려면 타일 구매해야죠. 그리고 타일 시공 기술자의 인건비가 들어가잖아요. 이쁜 싱크대 시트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진 찍잖아요. 그러면 정말 타일같이 보여요. 그런 인테리어 시트지를 가져다가 내가 직접 붙이는 방법이 있죠. 반셀프라고 부르는 것도 저는 여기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싱크대 여기를 페인트를 칠하는데 이게 프로가 하는 거랑 <laughs> 아마추어가 하는 게 진짜 하늘과 땅 차이예요. 결과물을 보면. 그럼 문짝만 필름 하는 것만 전문가한테 맡기자 뭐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맡길 수 있는데 그거를 반셀프라고 합니다. 나는 체리색을 손대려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홈스타일링이거나 인테리어 디자인 하시는 분한테 코치를 받으세요. 그래서 이 체리색을 그냥 살리면서 손을 가능한 한 안 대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까 카페에도 올려놨거든요. 두 번 본 인테리어 영상, 그 체리 몰딩을 페인트를 칠하거나 필름을 하거나 이러는 거는 돈도 돈이고요. 아마추어가 하면은 사진에는 잘 안 드러나는데 실제로 보면 너무 그 덕지덕지 그 페인트가 정말 허접스럽거든요. 근데 이걸 손대지 않고도 홈스타일링을 통해서 여기 보시면 이 체리 몰딩 색깔이랑 비슷한 색깔의 가구들을 배치를 했잖아요. 화이트하고 체리색 이렇게 두 가지 색깔 정도로 색깔이 세 가지 네 가지가 들어가면 집안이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색깔을 한 두세 가지 정도 선에서 해서 이렇게 집안을 꾸민 이런 영상들이 있어요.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이에요. 오늘의 집. 오늘의 집 채널은 가구 배치를 어떻게 할까? 또 현재 상태에서 가장 손을 안 대고 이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라는 거에 대한 해답을 주는 거고요. 그 외에 또 셀프 인테리어도 유튜브에 진짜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정말 친절한 영상들이 많이 있거든요. 유튜브 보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콘크리트 드릴로 벽에다 구멍을 뚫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 우리 공구 없잖아요. 그래서 공구를 동사무소에서 빌려주거든요. 공구를 내가 빌려서 하는 방법이 있고, 숨고에 보면 구멍 뚫는 것만 맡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순서대로 뭐뭐뭐를 할 건지를 적고 거기에 해당되는 분들을 숨고에서 찾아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토탈 인테리어라는 거는 업체한테 통째로 맡기는 경우. 근데 이거는 그만큼 비용 투자가 많이 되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내 고객이 누구인가를 먼저 선택하고 들어가야 돼요. 아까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죠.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의 케이스 두 가지. 여기는 오래된 집을 완전 전면 리모델링 한 거죠. 여기 경주에 있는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인데요. 서울 업체에다가 맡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싱크대도 완전 원목으로 다시 짰고 벽도 여기 보면 에어컨을 여기 딱 나무로 된 틀 안에다가 저거 집어넣은 거 보이시죠? 이거 되게 사소하지만 중요한 팁이에요. 에어컨이 벽에 그냥 툭 튀어나와 있는 거랑 나무로 틀을 짜서 그 안에 쏙 집어넣는 거랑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여튼 스타일러도 놓고 마당에 심지어 수영장도 있는 이런 숙소예요. 1박에 45만 원? 그러니까 내가 이런 숙소를 만들 거면 그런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45만 원이 아니라 1박에 난 4만 원만 받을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투자할 필요가 없죠. 1박에 4만 원짜리 숙소에 수영장이 있다고 해서 누가 항의를 하겠어요. 아무도 항의하지 않겠지. 좋다 그러겠죠. 그렇지만 고객 만족의 차원이 아니라 내가 투자 금액이 적절한가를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고객을 정하는 게 먼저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또 다른 게스트하우스, 여기는 빌라의 2층에 있는 것 같고 온사방에 <laughs> 체리 몰딩 있죠. 이 테이블도 이런 밝은 원목 색깔이 아니라 체리 몰딩 색깔의 테이블 같은 거, 식탁 의자 이런 것도 그런 식으로 놨으면 훨씬 더 보기에 예뻐 보였겠죠. 2층 침대 놓은 곳이고 여기는 1박에 2만 원 정도거든요. 1박에 2만 원 받을 거면 괜찮죠. 후기도 좋잖아요. 나는 이런 숙소를 만들 거다라고 하면 수영장과 원목 싱크대와 이런 게 필요가 없죠. 예, 수강생분이 보내주신 평면도입니다. 가구 배치를 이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보시면 어때요? 3룸이죠. 2인실, 2인실, 2인실. 그러면 여기 3룸에는 총 몇 명이 잘 수 있어요? 6명. 만약에 추가 침구 같은 걸 넣으면 여기 약간 점선으로 돼 있잖아요. 7명까지 잘 수 있어요. 그러면 7명이 잘 수 있는 이 숙소를 찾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가성비 숙소를 찾는 사람이죠. 아까 수영장 있는 그런 숙소를 찾는 사람이 여기를 갈까요? 아니에요. 여기는 호텔에 가면 너무 비싸고 방도 2개 잡아야 돼서 따로따로 자야 되고, 그러니까 다 같이 잘 수 있고 가성비 숙소를 찾는 사람들이 여기를 갑니다. 그런데 이분은 화장실 하나 갖고 6명에서 쓰기에는 불편할 것 같으니까 추가로 지금 화장실을 하나 더 만들 생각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이러면 어떨까요? 서울 시내에 3룸 에어비앤비가 엄청나게 많죠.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이 서울 시내에 3,000개가 넘게 있잖아요. 그 중에서 화장실이 2개인 거라는 게 저는 굉장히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장실 하나 더 만들겠다라고 결정한 거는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화장실을 더 만든다는 건 어떤 거예요? 돈이 되게 많이 들어요. 화장실에는 배관이 여러 개가 들어가거든요. 일단 따뜻한 물 들어가야 되죠. 온수. 그다음에 냉수, 차가운 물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물이 어딘가 빠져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쓴 물 하수관 나가죠. 그리고 변기에서 정화조까지 가는 오수 배관까지 4개의 배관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물을 쓰는 곳에는 항상 누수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방수 처리해야 되고요. 타일 마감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집주인이기 때문에 그런 공사가 가능한 거예요. 만약에 세입자면 이런 결정을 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렇지만 집주인이든 세입자이든 내 고객이 가성비 숙소를 찾는 사람인지 아니면 럭셔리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원하는 사람인지는 그거는 본인이 정하는 거예요. 또 하나 사진 보여드릴게요. 또 이제 여기는 투룸이에요. 하나는 2인용 침대, 퀸 사이즈 침대를 놨고 하나는 싱글 침대 2개를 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총 4인실이에요. 근데 여기가 퀸 사이즈 침대 여기 2개 들어갈 수 있거든요. 퀸 사이즈 2개를 놨으면 어떨까요? 여기는 6인이 쓸 수 있는 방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가성비 숙소가 되겠죠. 고객이 우리 집에 총 몇 명이 올까를 정하는 순간에 내가 1박에 얼마를 받을지, 그리고 우리 집이 럭셔리 숙소인지 아니면 가성비 숙소인지 이런 것들이 정해집니다. 제가 가봤던 이태원의 또 에어비앤비는 투룸인데 이쪽 방 하나를 퀸 사이즈 침대 하나 놓고 이쪽 방 하나는 침대가 하나도 없고요. 소파 놓고 앞에 스크린이 있고 그리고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볼 수 있는 영화방으로 만들었어요. 한 방을. 그 집의 고객은 누굴까요? 커플이죠. 이 방은 침실로 쓰고요. 그 옆에 방은 우리만의 다정한 영화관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분이 자기 숙소의 고객을 커플로 설정했기 때문에 호텔보다 싸면서 호텔보다 공간이 여유로우면서 우리끼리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laughs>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는 나는 커플들을 우리 집에 오게 할 거야 라고 결정했기 때문에 그분은 그렇게 한 거거든요. 투룸과 쓰리룸 좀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그걸 어떻게 할지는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사장님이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그리고 그 판단은 어떻게 할 수 있냐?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laughs> 찾아보면 답이 나온다입니다. 이건 전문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이런 거 말고 대충이라도 그림을 그려봐야 되는데요. 유튜브 영상 만들면서 유튜브 영상에서 사용했던 파워포인트 자료를 카페에다 올렸어요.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파워포인트로 그냥 그린 거예요. 여기 욕실이고 여기 현관이고 침대가 있고 화장대가 있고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가구를 어떻게 배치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영상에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이걸 내가 이제 실제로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 다 실측하셔야 돼요. 실측이란 게 뭐예요? 줄자로 진짜 재보는 거예요. 창문에 가로, 세로, 높이 바닥에서 몇 센치 떨어져 있고 콘센트가 어디 어디 있는지 다 적으시고 그리고 파워포인트에다 그리시는 방법도 있고 모는 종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실측을 해서 그리면 정확하게 이 침대 사이즈 그리고 옆에 어떤 가구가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그림이 딱 나옵니다. 이 그림을 한번 그려놓잖아요. 나중에 또 어디다 쓰이냐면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 이제 신청할 때 평면도 내야 되거든요. 이렇게 요거 그리고 거기다가 소화기는 여기다 놨고 화재 감지기는 여기 설치했고 이런 것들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 그려놓으면 계속 써먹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이미 설명드렸는데 가구 배치를 할 때 제일 덩치가 큰 거부터 먼저 자리 잡아야 되거든요. 가장 덩치가 큰 가구가 뭐예요? 침대죠. 그래서 침대를 어디다 놓을지 그 배치하는 거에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뭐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의 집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가구를 어떻게 배치하면 좋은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의 집에 나오는 집들은 보통 1인 가구를 위한 살림집이죠. 숙박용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응용을 해볼 수 있죠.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 인테리어는 사실 개인실, 원룸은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 안 되니까 개인실이란 건 어떤 거죠? 호스트나 다른 게스트하고 거실이나 욕실을 공유하는 형태예요. 보통은 독채 영업을 많이 하지만 이런 집들도 있습니다. 네, 드물긴 하지만 같이 살면서 운영하시는 분도 계세요. 보통 투룸 그리고 쓰리룸인데 투룸하고 쓰리룸 사례는 아까 보여드렸고요. 보여드린 게 정답은 아니다. 나의 고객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걸 먼저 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토리님 매물 구해서 인테리어 해보고 싶네요 라고 하셨는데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신규 숙소고 지금 후기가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청량리역 근처 역세권이에요. 투룸이고요. 보시면 투룸에 침실 하나는 퀸 침대 두 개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여기서 4명까지 잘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침실은 퀸 침대 하나. 그래서 작은 방은 2명, 큰 방은 4명 이렇게 잘 수 있어서 투룸인데 6명까지 잘 수 있는 가성비 숙소예요. 사진도 되게 잘 찍었죠. 조명이 하얀색 형광등이 아니라 이렇게 노란 조명일 때 따뜻한 느낌이 들고 우리가 편안한 느낌이 들고 그렇죠. 우리가 호텔에 갔을 때 호텔에 우리 가정집 천장에 달려있는 것 같은 그런 형광등 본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호텔은 다 노르스름한 조명을 쓰고요. 그것도 직접 조명이 아니라 간접 조명을 씁니다. 고객들한테 좋은 인상을 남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가구 색깔을 통일했잖아요. 이런 것들도 잘 하신 거죠. 놀랍게도 가격이요. 6명이 잘 때 가격이 87,500원이에요. 1박 가격이 53,000원인데요. 청소비 22,000원, 에어비앤비 수수료 해가지고 87,505원. 너무 싸죠. 이런 이유는 제 생각에는 신규 숙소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걸 보면 이거 해가지고 돈이 남겠나? 월세는 내겠나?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이렇게 저가 숙소들이 계속 저가를 가라는 법은 없어요. 이제 어느 정도 후기가 쌓이고 별점이 높아지면 가격을 다시 또 올릴 수도 있죠.
지금은 또 비수기잖아요. 2월달, 3월달까지도 배고픈 달이에요. 그러면 가격을 4월, 5월 되면 또 올릴 수도 있죠. 그렇긴 한데 문제는 여러분 제가 로컬 데이터 사이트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거기서 숙제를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외도민 강의 후기 올리신 분이 관악구 연도별 외도민 2024년에 이렇게 많이 생겼다. 관악구에만 외도민이 180개가 생겼다라는 걸 이분이 <laughs> 지금 그래프로 이렇게 그걸 통계를 내보셨나 봐요. 저 같은 에어비앤비 강사들이 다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처음에는 후기를 쌓아야 되니까 가격을 낮추고 잘해주고 별 5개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신규 숙소들이 계속 생겨요. 계속 생기는 숙소마다 자기는 가격을 낮춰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숙소들은 어떻게 돼요? 옆에서 낮추는데 그리고 옆에서도 낮춰야 되는 거예요. 전국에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이 4,700개 정도 있고 그 중에서 3,000개가 서울에 몰려 있고 3,000개 중에 2,000개 정도는 최근 2년 사이에 오픈한 거란 말이에요. 1년에 거의 1,000개씩 새로 생기고 있는데 얘네들이 계속 신규로 오픈하면서 이렇게 가격을 낮춰요. 그걸 생각해 보세요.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까라는 거는 내 고객을 정하는 거고 고객을 정하려면 내가 얼마를 벌고 싶은지 1박에 얼마를 받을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대체로 에어비앤비 고객들은 좀 가성비를 찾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성비를 찾지 않는 사람들은 호텔로 가겠죠. 호텔은 또 호텔만이 줄 수 있는 또 편리함과 또 안전함이 있잖아요. 근데 굳이 에어비앤비를 찾는 사람들은 가성비를 찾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가성비 인테리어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저렴하게 여러 명이 잘 수 있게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다만 그런 비슷비슷한 숙소가 너무나 많다는 거. 이 숙소 인테리어 하기라는 게 제 블로그에 보시면 글들이 있어요. 에어비앤비 숙소에는 어떤 매트리스가 좋은가요? 뭐 이런 거. 숙소의 진공청소기는 뭐가 좋을까요? 숙소의 샴푸나 이런 어메니티는 뭐가 좋을까요? 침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 다 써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에어비앤비 인테리어 예쁘게 하는 기본 원칙 3가지. 여러분 지금 제가 한정된 시간 안에 다 전달해 드리지 못하는 내용들이 블로그에 있고 유튜브에 있으니까 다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래요.